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어, 플분에, 하얀색 플분에 요렇게 예쁜, 음, 요렇게 캐릭터로 냅킨 아트로 한번 화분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요거 그린 거 아니라요. 지금 이렇게 냅킨이라고 냅킨 아트로 이렇게 화분을 꾸밀 수 있는 요런 캐릭터들이 있어요. 요걸로, 어, 이렇게 이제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키핑 이제 베란다에서 키핑장으로, 어, 이렇게 넓혀서 이제 영역을 넓혀서 한, 하나 나갔잖아요. 음, 그랬는데요. 제가 키핑장에서 이제 아이들을 음, 정리를 하다 보니까요, 화분이 너무 모자란 거예요. 근데 예쁜 화분을 쓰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죠. 근데 한 번에 화분을 다 사려고 하면, 어, 다육이 값보다 화, 어, 오히려 화분 값이 더 부담스러워요. 화분이 많이 좀 비싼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요렇게, 요렇게 하얀 플분에다가 냅킨 아트로 예쁘게 꾸며가지고, 음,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사각분에다가는 창들 위주로 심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얀색 플분을 샀고요. 요거는 가로 십 센티미터짜리고 요거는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차이인데, 저는 이제 그냥 막연하게 이 센티미터 차이니까 별로 차이가 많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꿔보니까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그 이 센티미터가, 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 제가 요거는 이제 베란다에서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 요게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베란다에서는 딱 요 정도까지 쓰는데요. 제가 이제 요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사봤고요. 자, 준비물은요, 냅킨 접착제라고 이거 제가 요번에 처음 샀고요. 요거는 바니쉬 이제 집에 제가 쓰고 있던 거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겉에 발라줄 거고, 요거는 요 아이들을 접착할 때 바를 거고요. 요렇게 냅킨이 요렇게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런 게 필요해요. 자, 제가 요렇게 대충 지금 한번 요렇게 오려놨는데요. 요거를 음, 저는 이제 쿠팡에서 샀고요. 요거를 어디서 구매, 구매하시면 되냐면 네이버나 쿠팡이나 아무데나 상관이 없답니다. 자, 거기에서 원하시는 꽃 모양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서 고르시면 되는데요. 저도 이거를 처음 사봤어요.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그 냅킨아트로 많이 이제 공예 시간에 해갖고 왔는데, 저도 이제 저도 <laughs> 화분을 해보려고 한번 이렇게 사봤습니다. 요게 가로 세로 삼십, 삼십인 것 같아요. 삼십, 삼십이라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냅킨처럼 정말 요렇게 접어서 하나가 오는데요. 요게 한 가지 이제 그림이거든요. 요걸 오려서 쓰시면 되는데, 저도 이제 처음 사봐가지고 사이즈를 잘 몰랐는데요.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똑같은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네 장이 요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자르시면 되고요. 십자로 자르시면 되고, 요렇게 자르면 자, 이렇게 자르면 제가 요거는 잘랐어요. 요렇게. 자, 이렇게 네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자, 그 중에 하나를요, 지금 또 요렇게, 요렇게 제가 위에를 요렇게 잘라놨어요. 이거 왜 잘랐냐면 여기다가 요렇게 이제 붙일 거거든요. 요렇게 되게 쉬워요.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래서 붙일 사이즈대로 요렇게 이제 잘라가지고 접착제로 붙이시면 되는데, 요것도 자, 요 캐릭터도요, 보니까 이제 요 캐릭터를 한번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생각보다 아이들이 좀 커서 조금 고민이긴 한데, 요게 이렇게 한 장이에요. 이제 한 장에 요거는 작은 화분에 쓰면 될 것 같아요. 딱 작은 화분에 쓰면 될 것 같고, 요 캐릭터들은 살짝 생각보다 커서, 아, 그래도 요거는 쓸만하네요. 자, 커서 요거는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를 한번 담아봤는데 이렇게 방울꽃이 예뻐가지고 요거 되게 저렴하거든요. 근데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제 제가 처음에 한번 해보고 이제 알려드리려고 몇 장씩 산다는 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게, <laughs> 이게 얼마 안 하기는 한데요. 장, 이렇게 장당으로 따지면 얼마 안 하기는 하는데, 자, 이렇게 요, 제가 이제 요거는 사 등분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사 등분을 해놓은 상태고요. 요거 캐릭터에는 요 쪼꼬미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요 쪼꼬미. 자, 요것도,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있었어요. 요 아이들을 오리시면 되는데요. 오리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대충 오려놨잖아요. 요렇게 그냥 외곽만 대충 오리시면 돼요. 외곽만. 자, 너무 자세하게 막 오릴 필요 없이요. 요렇게 외곽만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오려놓으면 된답니다. 자, 이 사각을 요렇게 오렸어요. 요렇게 오려놓은 거예요. 자, 요거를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어디다 위치에다가 쓸까 보셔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잘리잖아요. 아, 요거는, 요거는 너무 그림이 커서, 자, 여기에는 이렇게 앙증맞게 들어가고, 지금 제가 해보니까 여기 작은 화분에 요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딱 맞거든요. 아, 너무 귀엽죠? 자, 제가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두고 여기에 접착제 있죠? 접착제를 발라주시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요게 겹이 이게 냅킨으로 돼 있어요. 냅킨으로. 정말 요렇게 냅킨으로 돼 있는데 이게 아주 미세한 얇은 종이가 한 겹이 요렇게 있어요. 자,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요렇게 얘를 떼어내세요. 얘를 떼어내고 요거는 안 버, 버릴 거고요. 요렇게 그림이 있는 아이를 여기다 갖다가 요렇게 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느 위치에다가 갖다 붙여야 될지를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나서 자, 접착제. 접착제를 자, 뚜껑을 열어서 자, 요거를 이렇게 조금 따라서 쓰세요. 요거를 계속 열어두고 있으면 아무래도 접착제니까 이게 굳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근데 얼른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지금 저 아이를 붙일 그 곳에다가요, 요렇게 요렇게 접착액을 요렇게 발라주세요. 자, 접착액을 요렇게 발라주시고 넓게 넓게 발라주시고 얘를 갖다가요, 자, 얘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어머, 자, 얘를 이렇게 붙였죠. 붙이고 나서 이렇게 대충 지금 올려놨어요. 대충 올려놨어요. 손으로 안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물티슈로 이렇게 바깥으로 물티슈를 가지시고 이렇게 바깥을 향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바깥으로. 왜냐면 여기 공기집이 생기지 말아야 되니까요. 이렇게 바깥으로 쓱쓱쓱쓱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면 오! 됐어요. 완성. 끝났어요. 엄청 쉽죠? 엄청 쉽죠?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걸 그대로 말리시고요. 저는 얘가 마르면 안 되니까 뚜껑을 닫아 놓을게요. 이렇게 요렇게 붙여가지고요. 요거를 말리시면 돼요. 말리시고 저희들이 이제 이거 막 물도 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물, 물이 묻죠. 그러면 얘가 젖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 겉에 코팅제를 발라줄 건데요. 이게 코팅제랑 마감제랑 뭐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음, 제가 요거 바니쉬 집에 있던 거 요거 쓰면 될 것 같아서 따로 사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냅킨아트 이런 거 파는 거기 샵에 들어가시면 음, 코팅제라고 있고 뭐 마감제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자, 집에 있는 거 그냥 쓸게요. 요렇게 바니쉬를, 얘는 제가 미리 이렇게 붙여놔서 말라 있던 애예요. 말라 있던 애를 요렇게 바니쉬를 위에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바니쉬가 위에 한 겹 발라주면서 요 아이가 코팅이 돼가지고 여기에 이제 물기가 묻어도 괜찮거든요. 자, 요렇게 요거를 제 생각에는 요렇게 한 겹 바르고 그리고 또 살짝 조금 말렸다가 한 번 위에 더 발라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겉에 이렇게 코팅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물기가 묻어도 되거든요. 자, 괜찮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laughs> 머리를 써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렇게. 어, 예쁘죠? 훨씬 예쁘죠? 아이들이 훨씬 고급스러워지지 않았나요? <laughs> 그냥 하얀색 플분 쓰는 것보다 이렇게, 어, 화분을, 화분을, 예쁜 화분을 쓰고 싶은데, 어, 나는 가격적인 면에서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해, 해, 해서, 어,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 아이들을 쓰려고요. 요거는, 어, 아크릴 물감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원래는 저희 딸한테 제가, 어, 이렇게 풀분에다가 꽃 그림을 좀 엄마가 좋아하는 그림을 좀 그려다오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이거 큰딸이 이제 쓱쓱쓱 그려놓은 건데, 둘째 딸도 저한테 이제 한 세 개, 네 개를 그려줬어요. 근데 아이들이 엄마 풀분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제가 이제 미안해서 부탁을 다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요거는 지금 제가 이제 바니쉬를 안 발랐어요. 아크릴 물감이 다 마르고 나서 바니쉬를 발라야 돼서 요거는 바니쉬를 발라놓지 않은 상태인데, 얘도 요렇게 해가지고요. 아크릴 물감에 자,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은 아크릴 물감으로 요렇게 그림을 그려서 완벽하게 마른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바니쉬 발라서 쓰시면 여기에 물기 묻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는 요렇게 쓰려고, 음, 요로, 요 용도로 이제 딸들한테 부탁을 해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요렇게 쓰려고 했던 건데요. 음, 이렇게 이제 여기 한 겹 발랐고 이따가 한 겹 더 바를게요. 그랬는데 이제 이게 풀분이 한두 개가 아니고 제가, 어, 좀 여러 개를 샀어요. 그랬다, 그러다 보니 저희 딸들이 조금 <laughs> 어, 그림 이거 언제 다 그리냐고 막 이래서, 어, 저희, 음, 생각한 결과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어, 이 냅킨 아트를 떠올렸죠. 냅킨 아트가 떠올라서 냅킨 아트로 한번, 음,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한번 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금 이제 공유를 해봅니다. 자, 요거는 지금 금방 냅킨 아트로 금방 붙인 그림이에요. 대충 오린 거 보셨죠? 요렇게 그냥 요렇게 대충 오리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자세하게 오릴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렇게, 요것도 귀엽죠? 자, 이렇게 대충 오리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접착제로, 접착제로, 아이고, 접착제로 발라서 붙이고, 요게 완벽하게 마르면 그 위에다 이렇게 바니쉬나 코팅제 이런 거 발라서 쓰시면 된답니다. 자, 짜잔, 예쁘게 변신했어요. 자, 요렇게 예쁘게 이제 똑같은 풀분이라도 요렇게 예쁘게 하면 한 겹, 음, 기분도 좋고 보는 재미도 있고요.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자, 오늘도, 음, 이렇게 예쁜, 음, 화분 만들기, 플분의 예쁜 저, 냅킨 아트로 화분 만들기 공유해 봅니다. 자, 오늘이 이제 성탄절인데요. 가족들과 또 지인들과 행복하고, 어, 기쁜, 음, 그런 성탄절 되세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